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클리오젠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클리오젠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요, 탄탄한 유럽 감성의 주행 성능으로서 리터당 17.7km까지 나오는 우수한 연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컴팩트한 크기와 실용성이 좋고요. 특히 트렁크 공간이 300리터 정도 돼서 동급 대비 꽤 괜찮은 편에 있고요. 독특한 세련된 디자인과 풍부한 기본 옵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전면부고요. 조수석 방향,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디자인 상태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는 83,000km입니다. 내비게이션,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트렁크도 상당히 넓습니다. 동급 대비 비교해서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오젠 말씀드리면서요. 수입차 싸게사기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 실매 판매와 성유럽 보증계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으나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오젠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83,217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운전석 문자 파군도색이니까요. 자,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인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오젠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클리오젠 7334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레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클리오젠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